잖아요.
네.
잠시만요. 쌤 여기. 아, 됐어요.
네.
아, 이거 제가 좀 치워볼게요.
아, 네. 어, 왔어.
그래서
네.
디귿으로 먼저 하고. 어, 잠깐만.
<laughs> 서연아, 그거 뭐야? 찍은 거 아니야?
아니, 풀었는데.
<laughs> 찍은 거 같은데?
아, 망했다, 이거 국어.
그거는 고쳐와.
요거 드리고 그다음에 여기에 난리 난 것들을 지금 잠시만요.
아, 네. 여기 이것도 드려야 되나요?
아, 네. 저는 괜찮은데 이제 쌤이 불편하시니까.
네. 아니, 괜찮은데 저도.
누구랑?
응. 다른 애들은 안 들어갔나? 가겠습니다.
아. 자, 일단 오늘 할 거는요. 자습서를 꺼내볼까요? 요거 그거요?
저 몇 점이에요?
안 세봤는데? <laughs> 세봐야 될까 근데?
아니, 진짜.
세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
아니, 대신.
<laughs> 진짜 놀랐어요 진짜로. 채점하다가.
와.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처음에 수업 안 들었잖아. 한 3주 됐나 지금? 수업 들은 지?
2, 2, 모르겠어요. 2, 3.
2, 3주? 어쩔 수 없지 뭐.
뭘 꺼내라고요?
자습서. 요거는 이따가 쉬는 시간 드릴 테니까 그때 푸시면 돼요. 쉬는 시간에.
또 보라고요?
이따가 고쳐야지.
아, 고치라고요?
<laughs> 오늘 할 거는 자습서의 어딨냐, 237페이지 이고요. 자, 한번 같이 가볼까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풀던 그 문제에 비하면 좀 쉬울 거예요. 자, 맨 첫 번째 거. 같이라는 단어는 가치라고 발음한다. 이유는?
디귿이요.
티읕이랑 이응.
이가 만나서 이응 안 돼?
네.
이응 아니야. 이가 만나서 발음하기 편리하게 비슷한 위치로 바뀐다. 치로 바뀐다. 이거를 뭐라 해요? 네 글자로?
이게 음화.
구개음화라고 하고 이거는 네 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해요? 교체에 해당합니다. 교체. 자, 두 번째 거. 말합니다. 말합니다라고 발음해요, 우리? 발음 안 하죠, 그렇게. 뭐라고 발음해요?
합니다.
말합니다. 함으로 바뀌어요. 자, 비읍이 미음이 됐네? 왜 그런 것 같아요?
뒤에 니은이랑
니은 때문에. 자, 요거를 뭐라고 하죠? 세 글자로 비음화라고 하죠. 자, 여기서 하나 더. 비음이라는 것은 니은, 미음, 이응을 말한다. 리을은 비음이 아니라 유음입니다. 다른 거예요, 둘이. 자, 세 번째 거. 산란기인데요. 뭐라 발음해야 돼요?
산란.
산란기라고 발음해야 돼요. 자, 왜 그런 거예요?
니은이 리을이랑 만나서.
그쵸? 이거를 세 글자로 뭐라 한다?
유음.
유음화라고 한다. 서연이 이해되죠?
네.
자, 서연이가 한번 해볼까 이제? 자, 교과서 보지 말고. 자, 이걸 뭐라 발음해야 돼요?
낳고 이거 봐버렸.
자, 얘를 뭐라고 해요?
그, 된. 아, 근데 그, 뒤, 끝.
<laughs>
죄송해요. 아, 저 기억나요. 그 여기
침착해, 침착해. 맞아, 맞아. 침착해.
이쪽쯤에 있었는데.
<laughs> 이쪽쯤에 있었어.
교과, 이게 여기에 이쪽쯤에 있었는데.
자, 항상 위치는 기억나는데 정작 중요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 진짜 기억나요.
<laughs>
초성 알려주세요. 저 뭐예요?
거센 소리 대기입니다. <laughs>
아, 망했네.
자, 이거는 위에 본 것들은 다 교체였는데 얘는 뭐예요? 교체가 아니겠죠, 그러면?
축약.
축약이죠, 축약. 자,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이 히읗과 기역이 만나서 고랑 히읗을 빨리 발음해봐. 코 발음되는 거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거센 소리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좀 유식한 말로요, 격음이라고 합니다. 된소리는
경.
경음이라고 하고, 자, 그러면 이건 안 했던 것 같은데 예사소리는 뭐라고 할까요?
얘는 평음이라고 합니다. 평음, 격음, 경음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것인데요. 각각 예사소리, 거센소리, 된소리를 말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원래는 된소리가 아니었던, 아니 거센소리가 아니었던 친구가 히읗과 만나서 이렇게 격음화라고 하는 것이고요. 마지막 흡수입니다. 흡수라고 발음하나요, 우리?
수,
흡수라고 발음하죠. 수. 자, 시옷이 쌍시옷이 됐네요. 이거 뭐라고 해요?
경음,
경음화라고도 하기도 하고 혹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표현대로 하면은 된소리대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된소.
너무 쉽죠? <laughs> 선생님 안 쉽니?
네, 어려운데.
어렵다고요? 어디가 어렵죠?
된소리가 뭐랑 뭐가 만나야 되죠?
아, 자, 이 조건이요. 자, 일단 1번 음절 끝에 오는 기역, 디귿, 비읍 뒤에 쓰지 마세요. 다 써 있는 거예요.
네.
이거나 혹은 2번 용언 어간의 끝소리. 예를 들어서 신고라고 발음하죠. 신따. 우리 이거 저번에 어간 구별하는 법 배웠죠? 서연이 기억나? 어간 구별하는 법 뭐예요? 말해봐봐.
어간 근데 안 바뀌는 거고
그거를 어떻게 추출할 수 있었죠? 우리 그 방법도 배웠었는데.
뒤에
일단 맨 처음 뭘로 바꿔야 돼? 맨 처음에 기본형으로 바꿔야 되죠?
기본형으로 저도 알아요.
기본형이 뭐예요?
다로 끝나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신다.
오케이, 신따라 바꿀 수 있겠고, 여기서 뭘 떼야 된다?
신.
신을 떼야 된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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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달을 떼면 어간이다. 자, 이게 어간이에요. 자, 그래서 어간의 끝소리가 니은이기 때문에 지금 이 니은 혹은 미음 뒤에 이런 자음들이 오면은 경음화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자어 리을 받침 뒤에 디귿과 시옷과 지읒이 올 때가 있어요. 교과서에 나왔던 거는 갈등이 있었어. 갈등이라 발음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 거. 자, 이게 좀 어려운 파트였는데 관형사형어미.
관형사라는 것도 모르겠고 어미라는 것도 아직 잘 모르실 텐데, 자, 일단 어미는 그나마 우리 유추할 수 있는 게 방금 어간 배웠죠? 둘이 반대예요. 자, 그러면은 신고, 신따, 신은이, 신어서 등등등 이런 게 바로 다 어미라고 할 수 있는 것이겠고, 이것이 바로 어미라는 것은 변하는 부분이다. 자, 그런데 거기서 관형사유라는 건 뭐냐? 혹시 관형사가 뭔지 아는 친구 있나요?
명 꾸미는 거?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새 책 할 때 새 같은 건데요. 자, 그러면 서연아, 신따를 예를 들어서 신발이라는 명사를 꾸미고 싶어.
네? 네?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신따를
무슨 신발로 바꾸고 싶어?
무슨 신발로 바꾸고 싶은데요?
이걸로 후식을 하고 싶다고.
뭔 소리예요?
<laughs> 근데 한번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이거?
신, 은,
신은도 되고 혹은
신는,
아,
신는도 되고.
신언,
리을로 한번 해볼까요? 끝에 받침을 신을.
신을,
자, 이런 게 바로 관형사형 어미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음,
자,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 나왔던 것은 갈 곳이었습니다. 갈이 꾸며주고 있고, 가다의 원래 품사는 뭐예요? 원래 품사는 뭐죠? 동사죠, 그쵸? 동사가, 즉 용언이 관형사형이 되었을 때 그거의 리을 뒤에 기역이 올 때 혹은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올 때 이것을 갈 곳이라고 발음한다 라고 하는 거겠죠? 돼요? 서연이? <laughs> 되는 거 맞지? 자, 2번 볼까요? 자, 꽃다발을 우리 한번 교과서를 보지 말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돼?
다, 따발, 에,
최종 형태가 인 거 돼요? 서연이 이건 되지?
네.
한국인이니까 이건 되죠? 자, 그러면 과정이 중요한데 두 가지 과정이 있어요. 먼저 1번. 여러분 보통 1번 하면 뭐가 온다?
음끝.
음끝이 온다. 혹은 여기선 안 나왔지만 자단이 올 수도 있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보통. 자, 음끝이 되면은 여기 어떻게 바꿔야 돼? 여기서 바꿔야 될 게 뭐가 있어요? 서연이.
바꿔야 될까요?
음절 끝소리 규칙에 해당되는 게 뭐 있어? 원문에서.
음절 끝소리 규칙이요?
이게 뭐죠, 일단? 이게 뭐예요?
음끝 마지막에 저도
뭐가 아닐 때 바꿔줘야 돼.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찾아봐봐.
에?
거기 1번에 나와 있어.
그 가느다란 물
그래, 그거 맞아.
그 그거 알아.
그거 맞아. 그게 아닐 때 그걸로 바꿔줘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는 뭐가 있어요?
어, 뭐가 있는데요?
이걸 바꿔줘야죠. 어이, 뭐야? 응? 에? 저한테 안 보이는데 뭐죠? <laughs> 뭘까요 이게? 잠깐만.
나갔다 들어와.